코스맥스엔비티는 건강기능식품 ODM, OEM 기업, 기능성 원료 개발부터 제조, 품질관리, 그리고 유통까지 전 과정을 수행하며 삼십이 개국 삼백여 개 고객사를 보유한 글로벌 생산 체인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영업이익률 삼 점 오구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은 매출 삼천일백억, 영업이익률 삼 점 일이 퍼센트. 리스펙타를 비롯한 개별 인정형 기능성 원료, 연질 캡슐과 정제, 분말 등 다양한 제형 기술을 강점으로 가지고 있으며 미국과 호주 법인을 중심으로 해외 매출이 꾸준히 성장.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일 일 기준 최대 주주는 코스맥스비티아이로 사십삼 점 오삼 퍼센트 지분 보유. 성장 모멘텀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감가상각 부담이 감소하면서 영업이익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항노화 원료기업 블루메이지와의 공동개발, 해외 법인 확장, 알앤디 투자 강화가 이어질 계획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진심으로 감사합니다.